내 못 산다.
이 다리 꼬이는 거 봤어요?
어, 나 다리 꼬는 거 봤어.
아, 간지난다. 이거 누구를 위한 뽑기인가? 지미를 위한 뽑기인가? 아이씨!
더 이상 그렇지 않아.
이런 문제가. 야, 얘 떼탄 거 같아. 얘 안 되겠어. 얘로 해야 되겠다.
어, 그때 그 인형 어디 갔어?
누구야? 얘?
초록색.
얘?
한 마리밖에 없어. 개구리.
얘, 얘 어때?
개구리 삼십칠 번. 됐다.
어! 어! 아!
나 개구리 안 할 거야. 아, 개구리 안 할 거야.
몇 번 할 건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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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일 번.
어, 어, 아! <laughs> 언니 진짜 되는 줄 알았어.
일 번과 사 번.
아!
지금 한 번만 눌러봐.
지금 한 번만 해봐.
한 번만 해봐.
지미 한번 눌러봐.
제발. 한 번만 해봐. 아.
지미야.
어, 천 원이나 넣어야 돼요? 한 번에?
어, 한 번에 천 원이야. 너 몰랐어?
미쳤네. 이거 미쳤네 이거.
너 앞에, 앞에 조준 잘해.
어, 이러면 상당히 부담스러운데?
<laughs> 저런 애 부담시. 지미야, 너 몇 번 뽑을 줄 알아?
아니요, 아무거나 할래요. 아무거나 해요.
아무거나 하지 마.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가 갖고 싶은 거.
어, 얘네들 여기 이쁜 애들 있네.
야.
안 돼, 안 되는데?
우리 마지막이야?
한 번 또 남았어. 지금 돈 들어갔어. 들어갔다고.
어디다 봐.
아니, 사탕이나 뽑아주세요.
어, 뭐 이천 원, 사천오백 원, 오백 원이 남아.
오백 원 남아요?
응.
꽉 찼어.
꽝이야, 꽝이야. 우리 전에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.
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라스트?
어. 언니 어떤 거는 높고 어떤 건 낮고 막 그렇네. <gasps> 끝.